경제적 기반인 녹읍을 폐지시키고 대신 관료전을 지급하고 직속기관, 지금으로 말하면 청와대에서 비서실장 이런 거라고 생각하면 돼. 자신의 직속기관인 집사부의 가장 대표격인 시중한테 많은 권한을 부여해버려. 이렇게 신문왕이 자신의 왕권 강화를 위해서 이런 노력들을 진행했다는 거. 그러면서 교육을 위해서 국학을 설립해. 지금으로 말하면 뭐 대학을 설립한 것처럼 이 신문왕은 국학을, 큰 나라가 있잖아. 이 땅을 이렇게 안 보여. 이렇게 나라가 있는데 이거를 지방 행정구역을 정비를 하기 위해서 팔도 이렇게 얘기하듯이 이때 신문왕은 어, 그 지방 행정 조직을 어떻게 개편하는지 책에서 말해줄 사람? 맞아. 구주 오수로 지방 체제를 딱 정리를 해요. 이게 신문왕이 했던 어떤 내용의 키워드들이라고 보면 돼요. 어, 이렇게 지방 행정 조직도 정비하고 교육도 정비하고 귀족들도 정리하면서 자신의 결국 이걸 모든 걸 통해서 했던 게 이뤄냈던 게 뭐야? 왕권을 강화했다는 거. 어, 이게 통일 신라 통일 신라에서 딱 대표적인 신문왕이 자신의 어떤 그 기틀을 잡아 나간.